오늘은 7월 13일 토요일 시편 41장 말씀을 읽자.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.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고 하시니 그가 이 세상에 복을 받을 것이라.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뜰에 맡기지 마소서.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. 아멘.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오늘은 하나님 아버지 벌써 주일입니다. 곧 하나님 아버지 주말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자녀들 세상 밖에 있다가 오늘 하나님 아버지 예배자로서 예배 자리에 모일 수 있도록 가정으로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걸 하나님 은혜로 잘 보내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광 돌리시는 귀한 날을 아버지 생각하게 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. 내일은 거룩한 주일이니 예배자로서 예배 자리에 앉아서 영적 예배 말씀은 들으면 난다고 했사오니 그 말씀을 힘이 되게 능력이 되게 한 주간도 살아가게 부족함 없는 말씀으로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옵소서. 모든 것 주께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